뭐야 이거? 미르시티야? 아닌데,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미르시티라고! 포켓몬 레전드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를 이제 쓰자면 이제 오 세대 리메이크, 레전드 큐레무, 여튼 고대 하나지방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렛츠고인데 이게 약간 확률이 가장 가장 낮지. 왜냐면은 어쨌든 오 세대와 관련된 떡밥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렛츠고 에몬가 <laughs> 렛츠고 에몬가 말이 안 되잖아. 이거를 차라리 렛츠고로 리메이크를? 그 충격. <laughs> 렛츠고 단골 추가 디엘씨도 나올 수 있죠. 사 추가 디엘씨. 근데 저는 희망편을 쓰고 싶다. 자, 자 희망편 제가 시나리오 써볼게요. 자, 희망편. 자, 빠바바바 오 세대 바로 바로 그냥 오 세대 리메이크 나오고 저고 블랙 저쩌고 화이트 나오겠지. 이제 영상 엄청 나와. 막 N 나와. 왕위 계승, 왕위 계승식 난리 나죠? 난리 나고 이제 뭐 제크로무 오 세대 리메이크 나오면은 이로치 스토리 진행 블랙 화이트로. 이거 원하시죠? 국건이 아니면. <laughs> 국건이 아니면 하겠습니다. 국건이면 안 해요. 국건이 아니면 하겠습니다. 제크로무, 레시라무, 난리남. 그리고 바로 뭐죠? 블랙 화이트 투 빠밤 리메이크 결정. 빠바바바. 여러분 이 정도. 어, 그 다음에 블랙 화이트 쓰리 쓰리도 나옵니다. 그리고 레전드 큐레무 나옵니다. 사 년 동안 두둥. 사 년 동안 오 세대로 이러면은 말이 안 되나? 그리고 오 년차 제발 십 세대 신작 좀. 어디서? 어딜? 렛츠고 에몬가로 마무리. 이건 말이 안 되지. 아, 루비 사파이어도 있죠. 루비 사파이어 버추얼 콘솔. 이렇게 나오면 좋겠죠? 절망편. 절망편 보실까요? <laughs> 왕위 계승 국건이로. 근데 블랙 화이트 투 리메이크 국건이로. 한 번 더. 블랙 화이트 쓰리 제작 결정. 역시 국건이로. 그만! 땡! 그리고 렛츠고 무난하게 렛츠고 에몬가. 레, 렛츠고가 선녀였다. 그리고 루비 사파이어 버추얼 콘솔 발매 결정! 조그맣게 한글판 잼. 야! 한글판은 원래 없는데요. 헤헤. 이러면 이제 이제 큰일 나죠? 너무 끔찍하죠, 여러분. 근데 여기 문제가 있습니다. 너무 빨라. 너무 시기가 빨라요. 그래서 이렇게 빨리 나오려면 국건이다. <laughs> 국건이 확률 굳건히 확률 온. 근데 이번에는 좀 짧다는 얘기가 있어요, 프레젠트가. 근데 설마 욕먹을까 빨리. <laughs> 근데 빨라도 앞으로 리메이크 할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속도를 내는 걸지도? 만약에 레전드 <laughs> 아르세우스 투면 어떡하지? 그래서 갑분싸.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이거야. 그만해. 근데 나올 만해. 왜냐면은 선단신전 떡밥이 아직도 안 풀렸고 레지기가스 관련된 게 아직도 있기 때문에 누구냐고, 거인 도대체 정체 뭐냐고, 아르세우스와 싸웠던 거인의 정체 아직도 레전드 비크티니. 비크티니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 고대 왕의 그 친구 그 포켓몬이란 떡밥이 있는데 비크티니가 가장 확률이 높죠. 그 떡밥이 비크티니가 아니라는 증거가 있긴 하지만 근데 가장 무난한 건 아무리 생각해도 비크티니거든요. 그래가지고 레전드 비크티니 나올 수도 있죠. 리메이크 천천히 좀 나오면 좋겠는데, 그리고 이제 문제가 뭐냐면 스위치 투가 이제 조만간 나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 굳건히 나올까? 보세요. 부다샤플로 굳건히 이미 나옴. 이미 한 번 했어. 두 번 힘들까? <laughs> 두 번 힘들까? 안 나오면 좋겠지만 근데 제대로 나옴. 이것도 모양이 웃기거든요. 그러면 아니 그럼 잠깐만요. 사 세대 리메이크는 이걸로 끝이에요? 냉. 에? <laughs> 약간 이런 그림이 있거든요. 사 세대 리메이크는 그렇게 하고 블랙 화이트는 이렇게 냈다고? 뭐임? 아니 그러면 좀 이상하잖아. 근데 얘네 입장에서 뭐냐면 보세요. 오 세대까지가 도트 그래픽이잖아. 그러면 오 세대까지만 굳건히 가자 진짜. <laughs> 눈 딱 감고. <laughs> 육 세대는 제대로 만들게 진짜로다가. 어? 육 세대는 좀 원본이 조금 아쉬웠죠? <laughs> 그래서 리메이크를 제대로 만들게요. 오 세대 많이 리메이크 사주세요. 약간 이런 그림이지 않나? 여러분 근데 충격! 여러분 충격 보세요. 오 세대까지 굳건히 나왔어. 휴! 이렇게 넘겼군. 그렇다면 육 세대 리메이크도 굳건이다! 설마! 설마 이런다고? <laughs> 너무 충격. 진짜 이거는 이거는 좀 이건 좀 아니지 않나? 근데 꺼니로 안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게 게임 프리크가 은근히 팬들 말을 잘 들어줘요. 팬들 말을 잘 들어요. 포켓몬으로 롤 만들어? 응, 유나이트. 포켓몬으로 가챠 좀 해라. 응, 마스터즈. 오픈월드 좀 만들어? 응, 스칼렛, 바이올렛. 굳건히 그만 만들어? 응, 그만 만듦. 근데 뭘 만들까? <laughs> 과연 무엇을? 게임 좀 잘 좀 만들어? 응, 그건 힘들어. 부다샤펄이 재고가 엄청 났거든요. 그게 쌓였으면은 안 하지 않을까? 덤핑이 엄청 나와가지고 안 하지 않을까?
제가 만약에 포켓몬 컴퍼니 사장 씨이오 이시하라 스네카즈야. 그러면 부다 샤플은 진짜 에바였다. 그러면은 안 낼 거잖아요. 근데 레전즈로, 레전즈로 풀어야 돼. 아무리 생각해도. 왜냐면은 <laughs> 여러분 보세요. 완전체가 나온다는 거는 한 게임 안에 제크로무랑 두 마리가 동시에 있어야 하죠? 근데 레전즈는, 레전즈는 하나잖아. 게임이 하나니까 <laughs> 나올 수 있다. 어? 레전즈 나오겠는데 생각해보니까. 어, 레전즈가, 레전즈도 이 년밖에 안 됐거든요? 이 년 안에 만들 수 있나? 아니 <laughs> 진짜. 왜냐면 <laughs> 자, 문제 사, 여기서 문제 사가 나오죠. 게임 프리크의 개발력. 이거를 단시간 안에 뽑을 수 있냐고. 그래서 이번에는 좀 예측하기 좀 힘든 것 같아. 그래서 뭐 나올지. 작년에는 디엘씨 거의 확정이었고, 그전에도 새로운 신작 나오는 것도 확-, 확정이어가지고, 그 전에 사 세대 리메이크는 <laughs> 그거는 아예 예측 못했지. 어떻게 사 세대 리메이크는 나올 것 같았는데 레전드 시리즈까지 나온다는 거는, 그리고 <laughs> 국권으로 나온다는 건 너무 충격이어가지고, 처음엔 저는 이제 사 세대 리메이크 나온다는 걸 너무 심취해가지고 제대로 못 봤어요. 못 봤는데 에? 다시 보니까 뭐야 이거. 그래서 지금은 좀 예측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 좀 애매한 시기이기도 하고. 근데 올해는 무조건 나와요. 이게 포켓몬은, 포켓몬은 일 년에 한 번 무조건 뭐라도 내. 근데 디-, 작년엔 디엘씨 나왔기 때문에 올해는 무조건 나와야 돼. 못해도 이건 나와야 돼. <laughs> 이거나 이건 나와야 돼. 아무리 못해도. 왜냐면은 얘네들은 프랜차이즈로 버는 거여서 새로운 포켓몬이 꾸준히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문제가 있어. 제 생각이에요, 여러분. 제 생각인데 레전드를 왜 낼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리메이크만 낸다? 그럼 뭐죠? 새로운 포켓몬이 없어요. 이전 폼이나 새로운 폼, 이걸로 인형이라도. 그래서 레전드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올해도 만약에 한다면은 리메이크만, 리메이크만 되진 않을 것 같아, 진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어떤 게가 나와. 왜냐면 이걸 해야 돼. 지금 얘네들 이걸 해야 돼요. 얘네가 지금 엄청 중요해. 이제 작년까지는 이제 디엘씨로 새로운 포켓몬들 조금 넣었잖아요. 근데 완전히 스칼렛 바이올렛처럼 완전히 막, 막 백만 개 정도 막 만들고 그래야지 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레전드라도 만든 거지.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거를 새로운 포켓몬을 만들려면 도대체 뭘 할까? 여러분, 이 포인트입니다. 이거를 잘 기억하세요. <laughs> 이거를 잘 기억해주고 한번 발표를 보면은 아, 왜 그렇게 했는지 이제 알겠다가 나오지 않을까요? 오메가 루비 알파 사파이어 버전도 그래서 메가진화를 넣어서 이제 했는데 이제 메가진화가 없잖아. 오메가 루비 알파 사파이어 버전은 원시회귀 메가진화가 있어서 새로운 포켓몬이 있었잖아요. 지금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레전드가 나올 확률이 높을 것 같기도 해. 어떻게 보면.
레전즈를 두 편으로 내나? 이걸 생각하면은 레전즈랑 봐보세요. 이거랑 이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럼 국권이야. 여러분 어쩔 수 없어 진짜. 그럼 어쩔 수가 없어. 아니 게임사가 어떻게 이걸 한 번에 다 만들어. <laughs> 이때는 이렇게 했잖아. 이거 그러면은 메가진화 다시 돌아오던가. 그러면 뭐 새로운 폼, 뭐 리메이크 했는데 새로운 폼이 있어. 그러면은 되는데 그거 아니면 이거야. 뭔지 알겠죠? 왜냐면 새로운 포켓몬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죠? 사 세대는 새로운 포켓몬이 없는 대신에 리메이크를 해! 하고 레전드로 해가지고 인형이라든지 다른 굿즈들 만들 각을 만들었잖아요. 과연 어떻게 했을까? 문제는 있어요. 확실히 문제는 있는데 어떻게 해결했는지는 나 상상이 안 간다. 걔네들은. 얘네들 상상을 뛰어넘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 나왔다. 자, 해결점 나왔다. 오 세대 리메이크 잘 나올 수 있는 방안이 나왔습니다. 자, 보세요. <laughs> 오 세대 나오는데 자 보세요. 근데 새로운 포켓 나오지? 그럼 뭐죠? 새로운 패러독스다. 이겁니다. 새로운 패러독스 폼 겁나 나옴. 이거다. 이게 마지막 각이다. 진짜 마지막으로 팬들한테 욕 안 먹고 얘네들도 이제 굿즈 장사할 수 있는 진짜 마지막 마지막 희망이다. <laughs> 이러면 되네. 진짜 이거 나오면 진짜 와, 이게 마지막 각인데? 게임 프리크 너네가 살 수 있는 마지막 각이다. 진짜 제발 제발. 패러독스 떡밥이 아직도 남아있거든요. 여기서 풀어줘야지. 근데 절대 안 풀더라고. 메가진화도 떡밥 아직도 남아있어요. 그럼 또 육 세대 리메이크에서 푸나? 근데 그런 떡밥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무쇠손 같은 경우에는 뭐 스모 선수를 개조했다 약간 이런 포켓몬 도감에 있긴 하지만 <laughs> 그런 거를 누가 했을까? 여러분 과연 누가 했을까? 미래폼 개조 과연 제로세크트 여기서 이 루머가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어떠세요? 너무 아다리가 딱 맞죠? 그러면 과거폼은요? 과거폼 빗맞음. <laughs> 그치? 여튼 과거 빗맞음. 으악! 과거 빗 맞아가지고 과거됨. 과거폼 도대체 어떻게 했을까? <laughs> 저도 모르, 그건 저도 모르겠는데. <laughs> 과거폼은 그냥 야생에서 살면서 그렇게 된 거야. 여튼 그리고 과거폼도 생각났다. 뭐가 있죠? 로스트 테크놀로지. <laughs> 로스트 테크놀로지가 있어요. 이걸로 해결 가능. 때는 이거 마지막 희망이다 진짜. 골르고 누가 만들었어? 고대인이 만들었다. 고대인의 정체는 타임머신 타고 <laughs> 개치스. <laughs> 고대왕 개치스였다. 진짜 이러면은 판매량 급 하락. 여기까지. 근데 제 개인적인 바람이 이겁니다. 추가 디엘씨를 먼저 발표해. 그래서 테라파고스랑 오거폰이랑 같이 여행을 해. <laughs> 여행을 하든지 뭐 타임머신을 하든지 오 세대 리메이크 그래서 레전드까지 이렇게 가야지. 왜냐면 지금 디엘씨 산 사람도 아깝잖아. 어? 개 궁금해. 여기까지 간단 말이야. 이게 바로 마블 유니버스 전략. 이렇게 나오면 좋겠네요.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이번 발표는 이렇게 될까? 걱정되네. 근데 걱정되는 점, 뭐래도 뭐래도 무리수인데. 하여튼 오늘의 브리핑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나오면은 블랙 화이트 한다는 거. 아, 국권이 아니면요. <laughs> 중요하게 안 쓰는 줄 알았네. 근데 떡밥이 너무 나와가지고 거의 확정이지 않을까. 여러분 오 세대 리메이크는 확정이니까 우리 너무 부담 갖지 말고 너무 그러지 맙시다. 아, 과연! 제발! 축제인가 장례식인가? 열한 시! 내놔. 제발! 구, 팔, 칠, 영, 오, 사, 삼, 이, 일. 어, 안농. 아니겠지. 여러분, 이 세대의 레츠고는 아닐 거야. 그냥 안농이에요, 여러분. 안농이시고, 과연, 어, 이시라.
皆さんこんばんは。株式会社ポケモンの石原です。
이시라 스네카즈님 안녕하세요. 신작을 포함한.
新作を含むポケ モンの最新情報をお届けいたします。
신작은 나와! 신작은 나온대.
宇都宮さ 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디엘씨로 때우는 게 아니었어요.
こんばんは、ポケットモンス。
제발. 자, 아직은 신작 안 나오겠지. 포켓몬고. <laughs> 이 기본 깔아주는 게 있어요. 포켓몬고, 카페믹스, 유나이트, 마스터즈 기본 깔아주는 게 있거든. 그거는 어쩔 수 없어. 포켓몬 슬립. 새로운 포켓몬. 어? 라이코다! 포켓몬 슬립에 라이코 나온다. 자고 일어나면 라이코가 있어요. 와, 엔티에스 이콘도 나오네. 마스터즈! 안 나올 수가 없죠. 카페믹스 어쩔 수 없어. 자, 유나이트 나와야죠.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새로운 포켓몬 나와야죠. 새로운 포켓몬 누굴까요? 미라이돈! 대여르! 파라블레이즈! 겁나 많이 나오는데요? 뭐야? 코라이돈 나와? 코라이돈 안 나와? 코라이돈 원래 있나? 여러분, 요즘에 아직도 하, 하시는 분, 코라이돈 아직 안 나왔죠? 자, 다음은 자, 이제 신작 나온다. 이제 이제 나온다.
こ ち らの映像をご覧ください。
자, 이 영상 함께 보시죠. 아직, 아직 신작 아니에요. 아직 신작 아니고. 어? 카드게임 모바일로 나오구나. 오래 하네요.
年内のサービス、今後の続報にご期待ください。
드디어, 드디어.
最後にもう一つ、こちらの映像をご覧いただい て発表は終わりとなり ます。
이 영상 전에 발표를. 아, 아, 마지막!
ご視聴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した。
신작, 진짜! 과연! 여러분, 너무 떨려요. 자, 과연. 게임 프리크. 아이엘씨는 아니겠지? <laughs> 아이엘씨. 어? 완전 다른 거다. 완전 다른 거다. 어? 도시개발 구상 뭐뭐시티? 어? 완전 신작이다. 리메이크 아니라고? 완전 신작이에요. 어? 너무 충격이다. 십 세대는 아니고 외전 게임 같은데. 어? 육 세대 포켓몬이다. 아니, 신형도 있어요. 갸라도스 있고. 육 세대 포켓몬 나 많이 나오지? 블랙 화이트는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미르시티야? 아닌데. <laughs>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미르시티라고? 진짜잖아!
포켓몬 레전드다! 제트! <laughs> 포켓몬! 이거 뭐야? 제트에이? 제트에이! 와, 너무 충격이다. 이건 육 세대잖아. 메가진화 나온다. 메가진화가 돌아온다. <laughs> 와! 아니 블랙 화이트 끝났어? 끝났는데요? <laughs> 어, 이거는 이건 좀 아닌데? 어, 너무 충격인데? 오 세대 이게 없죠. 아니 이거 여, 어, 여, 이, 이게 없다고? 너무 충격이다. 설마 했는데 에, 아니 육 세대 포켓몬이 나오더라고. 설마 했는데 이거 레전드긴 레전드인데 와, 너무 충격이다. 너무 충격이에요. 와, 오 세대 리메이크가 나오기 애매하긴 했는데 레전드긴 하네. 이레시티였어. 잠깐만, 근데 에이제트가 그 캐릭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트에이가 나온 거야? 와. 아니 에이제트란 인물이 있는데 에이제트에이는 뭐야? 와, 너무 충격이다. 일단은 홈페이지 올라오겠지 좀 있으면. 아니 오 세대를 왜 건너뛰지? 얼마나 개쩔게 만들. <laughs> 아니 오 세대를 왜 버리지? 아니 육 세대는 내가 상상도 못한 게, 아니 육 세대가 왜 나와? 진짜 생뚱맞다. 아니 이게 너무 충격이다 진짜. 역대 역대 가장 충격이다 이거는. 아니 어떻게 이러고 끝나는 게 어딨어. 야 이씨. 아니 뭐 내용을 좀 설명을 해줘야지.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Z 버전 지금 낼 줄 진짜. 아, 팬들 말을 잘 듣긴 해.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났지만 지가르데 마크네 마크가. 포켓몬이 한 마리라도 좀 보여줘라. 아니 어떻게 저렇게 실루엣으로만. 아, 너무 늦게 나와. 그리고 이천오 년은 너무하잖아. 오 세대 이로치 스토리 진행을 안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제가 아까 말했죠. 새로운 굿즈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포켓몬이든 새로운 폼이든 뭐든 나올 것 같긴 해. 제트에이네. 여기 써있네. 제트에이 레전. 여러분 보세요. 드디어! 와, 이거 봐! 레전즈 제트에이라고 써있잖아. 레전드예요 여러분! 공식 명칭 레전드라고. 진짜 나한테 내가 레전드라고 하니까, 레전드 아르세우스라고 하니까 레전드지. 와! 이 자식들이 정말. 내가 레전드랬잖아 여태까지. 이놈 자식들이고. 레전드란 놈들 지금 다 조용해! 아, 내가 얼마나 고통받았는데 레전드라고 할 때마다 무슨 병 걸렸는데 나보고 어디 아프냐. 왜 레전드를 레전드라고 하냐고. 레전드잖아 정식명칭이. 이놈 자식아. 이놈 자식들. 어허, 속 시원해. 이게 왜 레전드라면, 레전드 전설이, 이에 대한 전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시리즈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레전드라고 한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때. 근데 이제 나왔죠. 이제 제 뇌피셜이 맞았다 이거는. Z 돌리면 N 되니까 그렇, 그렇긴 해. 맞네. N도 있네. N도 약간 노린 건가? 여튼 메인 무대는 프리즘 타워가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얘기한 것처럼 생태계에 관련해가지고 이제 재개발이니까 생태계와 관련될 거긴 해.
그러고 보니까 형님, 칼로스 지방에 레시라무하고 제크로무의 동상이 있어요. 뭔가 더 있을까? 맞아, 있긴 해. 그러니까 원래는 그 떡밥이 그거죠. 이제 고대 삼천 년 전 전쟁이 뭐냐면 하나지방이랑 칼로스 지방이 싸웠다라는 설이 있었죠. 어, 스타팅 뭐 나올까? 스타팅도 이번에 다르나? 와, 스타팅 아차모 내 맘대로 정하는 거예요. 모부기, 물타입은 리아코. <laughs> 여기에 메가진화 플러스 새로운 메가진화 플러스 패러독스까지 해먹. 진짜 대단하다. 진짜 소름 돋는다. <laughs> 무쇠 닌자 개구리. <laughs> 무쇠 수리검. 어, 대응기종 닌텐도 스위치다. 와, 제르네아스 이벨타 지가르드 새로운 폼 나올 것 같아. 그쵸? 나와야지 이 정도면. 그러면은 오늘 생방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수고 많으셨고, 여러분 안녕. 점바 점바 안녕.